안녕하세요. 일상이다육입니다. 오늘은 삼월 사일이에요. 제가 며칠 동안 어, 일도 있고 친정도 갔다 오고 또 친구들이랑 여행도 다녀오고 하느냐고 제가 며칠을 여러분을 찾아뵙지 못했습니다. 어, 아침에, 오늘 아침에 박스가 왔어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 이렇게 보이시듯이 요거는 제가 그 제이네 다육에서 실방 하실 때마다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두 개씩 이렇게 구매를 했었는데 그 다섯 번에 걸쳐서 제가 어, 실방에서 구입한 아이들이 왔습니다. 어, 많이가 아니고 보면 앙주 하나, 블랙퀸 하나 이런 식으로 마음에 드는 아이만 두었다가 보관해 주세요 했다가 이제 어느 정도 차서 물건을 받았는데 어, 이렇게 어, 저도 가지고 내려와서 지금 이제 처음 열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같이 보려고 이렇게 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신문지가 많고, 자, 신문지를 걷어내고 나면 아이들이 이렇게 하나씩 보입니다. 여기 뭐가 있는지 한번 같이 뜯어보면 좋겠어요. 자, 분채 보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오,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이렇게 어디가 끝인지 잘 모르겠네. 이거 어디가 끝이야? 어떻게 풀어야 되나? 다 풀어놓고 보여드릴까요? 자, 그래도 일단 몇 개만. 아유, 마음은 바쁘고 큰일 났네. 아, 이 아이는 화분인 것 같아요. 화분도, 화분도 구매, 판매를 하셨었나? 제가 화분을 샀나? 음, <gasps> 너무 이뻐라. 어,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 이거 제가 구매한 거 맞네요. 세 개 만 원짜리. 우와. 아, 이거 너무 이쁘다. 요거 하고 세 개니까 분명히 요 아이도 화분인 것 같아요. 아, 바쁘다 바빠. 자, 얼른 얼른 뜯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화분도 화분이네요. 그러면 화분도 파시고 다육이도 파시고 다 파시더라고요. 아, 마음이 바쁩니다. 나오세요. 아, 이쁘다. 거기서 제가 화면으로 본 거랑 홀도 이쁜 것 같아요. 요렇게 이렇게 여기 올려놓고 또 하나, 요거는 화분 세 개는 쌀쌀한 것 같아서 제가 하우스 들어와서 지금 난방기를 켰더니 얼굴이 너무 뜨거워서 끄고. 자, 어머나. 자, 세 개 만 원짜리인데, 오, 생각보다 어, 가격 대비 너무 좋은데요? 어, 딱 그 살짝 목대 있는 아이 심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는 한꺼번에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제가 친구들이랑 양양을 놀러 갔다 왔어요. 근데 그 양양에 제가 어제, 그제, 어제 그제 갔다가 어제 왔는데, 그, 그제 밤부터 어제 새벽에 눈이 얼마나 많이 오는지 진짜 바닷가에는 나가 서 있으면 얼굴이 따가워서 바람이 너무 불어서 못 있겠고. 짠! 와, 블랙퀸이네요. 자, 제가 요 블랙퀸 요게 만 원이었나? 만 원이 아니었나? 하루에 하나씩 요 블랙퀸도 그날 하루에 요거 하나 제가 성공한 거예요. 다른 아이 이쁜 아이들도 많았지만 요 아이가 마음에 들어서 그냥 이제 꼭 내가 갖고 싶은 이쁜 아이만 사야 되겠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너무 올리고 풀렀나요? 요, 요 상태로 블랙퀸. 아, 너무 이쁘다. 이 아이는 사도 여기 아가도 있고, 우와, 너무 이쁩니다. 블랙퀸 성공이에요. 요거 성공. 그 다음 분채 보내주셔가지고 요거만 이렇게 뜯으면 될 것 같아요. 무엇을 구매했는지 몇 번에 걸쳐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어, 생각은 안 납니다. 근데 요 아이, 어머, 이건 뭐야? 아, 도테랑, 도테랑, 와, 이름표를 두 개 주셨네. 요게 도테랑이 그러면 두 개에 오천 원이었나? 제가 그 두 개에 오천 원짜리도 있고 그래서 이거 구매한 건데 너무 구매 잘한 것 같아요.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음, 세상에 너무 이쁘다. 도테랑 저 키웠었는데 어, 여름에 죽었어요. 근데 그 제 거보다 제가 그 죽인 도테랑보다 엄청 이쁩니다. 아, 정말 너무 이쁩니다. 도테랑 물이 너무 이쁘게 들었네. 자, 가위 올려놓고 여기 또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행은 항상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때는 놀러 가서 맛집에 간다고 갔는데 맛이 없는 집 이런 데 가서 어, 실망하고 올 때도 있었는데, 이번 여행은 정말 가는 집마다 다 맛있었고, 숙소 밑에 그 횟집이 있었는데 그 횟집 거기에 매운탕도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친구들이랑 즐겁게 잘 놀고 와서 제가 어 금요일날 금요일날 친정 갔다가 놀러 갔다가 했으니까 며칠을 저희 아이들을 못 봤어요. 그래서 어젯밤에 와가지고 아이들 들여다보고 하느냐고 오자마자 집에 짝꿍은 볼 생각 안 하고 아이들 먼저 한 시간 넘게 둘러보고 그러고 올라갔답니다. 요게 두 아이인 것 같아요. 그죠? 요거 두, 두 개에 오천 원. 훌륭합니다. 아우, 정말. 다육이 가격이 너무 저렴해진 것 같아요. 저희는 어, 취미로 키우는 저희는 너무 좋지만 정말 키우시는 그 판매하시는 그 농장이나 이런 데는 정말 물값도 안 나오겠다는 생각을 저도 했답니다. 아유, 아크, 이렇게 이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농장주님들. 요 아이는 니스, 요 니스가 그렇게 빨갛게 물든다고 그 얘기를 듣고 또 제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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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좀 흙이 어차피 분갈이 해서 놓을 거니까 니스입니다. 니스. 이 니스. 어, 물 좀 먹고 그러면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자, 저도 이제 니스가 생겼습니다. 요 밑에 아가도 달려있고, 어, 사두입니다. 사두. 그, 또, 어머, 어, 이 아이는 뭘까요? 이렇게 큰 아이는 이렇게 큰 아이가 있었나? 어머나, 제가 이렇게 큰 아이 뭘 시켰을까요? 뜯어, 뜯어지지가 않네. 아, 이게 이렇게 컸었어, 이 아이가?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몇 센치 포트일까요? 한 이십 센티미터는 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 어, 여러분 다 아시는 거, 립스틱.
창의 기본이라고 하는 립스틱이래요. 그래도 음, 다육이를 키운다 하면 이 립스틱은 키워봐야 된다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 립스틱이 비슷한 아이는 있는데 제가 정식 명칭을 제 아이를 몰라요. 그래서 요 립스틱 하나 샀더니 엄청 무겁고, 어머, 만 원. 아, 이 립스틱이 만 원입니다. 만 원. 어, 무거워. 자, 어라. 무거운 아이는 뒤로 가고, 어? 정말 몇 개 없네요. 그 다음 요 아이. 다육이는 몇 개 없어요. 이게, 어, 가위. 바쁘다 바빠. 짜잔. 어, 이렇게 얼굴 콩다막한 이 아이는 또 뭐지? 아, 어머나, 뜯을 줄도 모르고. 어떻게, 아, 됐다. 자, 이 아이는, 아, 더스티로즈. 어머, 더스티로즈 만 원. 우와. 이거 이렇게 큰 아이인지 몰랐는데 더스티로즈 너무 이쁘지 않나요? 어머. 아자자자자. 요렇게 솜이나 이런 거는 안 넣고 그냥 싸갖고 왔는데도 아이들이 이렇게 멀쩡하게 안 다치고 온 거 보면 참, 아구, 이거 사두, 사두에 만 원입니다. 더스티로즈 너무 이쁘지 않나요? 잘 붙여보고 싶어요, 저도. 더스티로즈 작은 아이 이 두짜리 있는데 자꾸 얼굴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얼굴이 이렇게 빵빵이 큰 아이가 좋아서 저 아이를 다시 구매했답니다. 다 뜯었나? 에이, 기대 많이 했는데 에이, 요거밖에 없었나? 음, 정말. 화분이 그 조아이 파란색이 너무 이뻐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어, 개인적으로 노란색을 좋아하는데 그렇게 쨍한 파란색도 이쁘네요. 이 아이는 두 개에 오천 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앙주, 앙주, 어, 앙주 사천 원이네? 앙주 사천 원. 오늘 밖에 지금 눈이 와요. 아침까지는 안 왔는데 아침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하는데 어, 날이 푹해서 오면서 눈은 다 녹고 있습니다. 짠.
아, 이쁘다. 앙주. 어, 앙주 색깔 너무 이뻐요. 앙주. 그 다음에 같이 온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시킨 것 같지 않은데 이거 시켰나? 아, 요런 아이가 뭔지 모르지만 어디 삼천 원? 이거 뭐지? 더스티로즈도 아니고, 음, 삼천 원인데 이름표도 없고, 요 아이 뭘까요? 저는 잘 모릅니다. 하여간 요 아이 시켰어요. 어, 또 안에 뭐 들어있나 한번 다시 찾아보고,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품목이랑 다 맞는지 보고, 아 진짜. 자, 와, 맞네. 이렇게 해서 너무 이뻐서 요 아이들 조금 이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언박싱한 아이들이 모여 있습니다. 요 아이들 요렇게 보면, 아, 지금 요쪽에 생장등이 켜 있어서 빛이 살짝 다른 빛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가리고 보여드릴까요? 똑같은데? <laughs> 요게 더스티로즈 요렇게 사두, 어, 밑에 아가가 있긴 하지만 큰 걸로는 사두예요. 더스티로즈 물도 잘 먹고 왔고, 요 아이는 블랙퀸. 블랙퀸도 어, 딱 분갈이 하기 좋을 만큼 그만큼의 물을 먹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블랙퀸도, 아, 이거 제가 갖고 싶었어요. 요 블랙퀸 너무 이쁘지 않나요? 요렇게 모아서 요렇게 심어줄 생각입니다. 그거 요 도테랑 두 아이인데 제가 그, 어, 영수증 보니까 오천 원씩 두 개를 시켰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아이 이 두짜리 하나, 어, 삼 두짜리 하나 이렇게 오면 합식해줘야 되겠다 그랬더니 요 아이가 사 두, 요 아이가 이 두예요. 화분이 합식하기에는 화분이 이만큼 큰 화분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따로따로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도테랑 너무 이쁘지 않나요? 와, 물도 잘 들고 딱 물도 딱 맞게 물 먹고 와서 정말 상태 좋은 것 같습니다. 요 아이 니스도 요거 사두인데 밑에 아가도 하나 있고 오두예요. 요 아이는 어, 꽃대겠죠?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이 니스 어, 이쁘게 심어서 빨갛게 물들으면 그때 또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돌려보면 하엽도 이렇게 지고 있고 흙은, 어, 흙을 더 채우신 것 같아요. 이 농장 흙을. 그래서 요 아이는 분갈이 해주고, 그 다음 요거 앙주 요 아이도 요렇게 요 아이도 있고 요 아이, 그리고 립스틱은 큰 아이 저 뒤에 갖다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온 아이들 언박싱 해봤고, 또, 어, 요 아이들 분갈이 해서 제가 한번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